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밋입니다. 오늘은 fetch라는 것을 이용해서요, 브라우저에 입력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값을 서버에게 전달을 해보는 네트워크 통신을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우리가 전달할 데이터는 이 request라는 데이터예요. fetch라는 거를 통해서 전달을 해줄 건데요. 일단은 어떤 경로로 전달을 할지를 정해줘야 해요. 서버랑 front랑 이 해당 데이터를 어떤 경로에서 주고받을지를 정해줘야 합니다. 그러한 경로는 보통 서버 개발자가 설계하게 되고요. front 개발자가 해당 경로를 요청하기 전에 그 해당 경로에 API라는 게 이미 만들어져 있어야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 여기 route에 index.js 보면은 이 해당 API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받을 API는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지만 만들어져 있다고 가정하고 데이터를 전달하는 과정을 먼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front에서 전달하는 과정을 먼저 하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이렇게 방향을 잡았고요. 저의 방향대로 따라와 주시면은 이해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fetch라는 거를 통해서 어떠한 경로로 데이터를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로그인이라는 경로가 이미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 경로로 전달을 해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파라미터로 전달할 데이터를 보내줄 수 있어요. object 형태로 보내줘야 하는데요. body라는 키 값으로 해서 이 request라는 데이터를 전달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JSON이라는 데이터 타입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전달을 할 거니까요. 이 request 데이터를 JSON 형태로 감싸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json.stringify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이 해당 데이터를, object 데이터를 JSON으로 감싸주게 돼요. 이 stringify는 단순히 이 object를 문자열로 바꿔주는 method인데요. 이것만 console log로 찍어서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반 request 데이터와 JSON으로 감싼 request의 형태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서버를 켜줄게요. 브라우저에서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처럼 데이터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밑에 에러는 지금 이 fetch 때문에 나오는 거라서 주석 처리하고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로그인을 누르면 이 해당하는 데이터로 잘 나오는데요. 이 object 같은 경우는 키와 값의 형태로 잘 주어져 있는데 이 JSON은 일반 문자열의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 따라서 이 키 값이랑 value 값이 모든 문자열로 감싸지게 되고요. 이 object도 사실은 이 object 바깥에 문자열로 감싸져 있는 형태예요. 조금 다르게 확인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파라미터 두 개를 넣었고요. 확인을 해보면 이처럼 JSON 객체는 문자열로 감싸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로 서버에게 데이터가 전달되는 것이고요. 데이터만 전달하면 안 되고요. 이 body를 통해서 데이터를 전달할 때는 HTTP method 중에서 post라는 게 있습니다. 이 post의 method로 데이터를 전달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REST API에 관련된 것들인데요. REST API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상단 card bar를 클릭하셔서 내용을 숙지한 후에 해당 강의를 다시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요청하는 데이터가, 내가 전달하는 데이터가 JSON 데이터라고 또 알려주어야 하는데요. 그것은 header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Object로 전달을 하고요. Header로 여러 개를 전달할 수 있는데요. 먼저 내가 보내는 데이터의 타입을 명시하는 것은 content type이라는 키입니다. 이것으로 이러한 형태로 JSON의 데이터를 전달한다 라고 명시적으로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데이터가 서버로 전달이 되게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데이터를 서버에서 받으려면 이 로그인이라는 경로 그리고 post라는 method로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API가 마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서버에는 이 로그인에 대한 경로는 있는데 get이라는 method로만 받는 API만 있고요. 이처럼 post로도 해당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API가 만들어져 있어야 해요. 따라서 다음 시간에는 이 API를 만들고 이 API에 대한 기능을 구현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해당 API는 지워주겠고요. 지금 이 상태로 저장이 된 상태에서 GitHub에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서버 꺼주시고요. 지금까지 변경된 내역들을 staging area에 저장을 해주겠고요. Commit을 해서 변경 내역을 .git이라는 폴더에 저장을 해줄게요. Commit 메시지는 로그인을 요청하는 fetch 생성이라고 해주겠고요. 이 상태로 git push를 해서 GitHub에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이 잘 되었고요. 실제 이 기능이 동작할 API를 다음 시간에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